자신감은 물론 지나간 세월까지 되돌려준다는 이곳. 주인공의 손길을 거치면 누구든 멋쟁이로 다시 태어납니다.
다 됐습니다.
사장님 혹시 직업이 이발사세요?
이발사라고 하기에는 조금, 조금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머리 담당하시는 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발사라고 불렀는데.
그 순간 눈앞에서 밝혀지는 놀라운 비밀.
가발 담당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오, 정말 감쪽 같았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저는 이제 탈모가 있으신 분들의 가발을 만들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 한가운데가 휑한 탈모도 주인공이 만든 가발을 만나면 곧바로 자신감을 회복하게 된다는데요.
와, 진짜 바뀌네요.
착용한지도 모르고요. 네, 좀 많이 가볍고 그다음에 일단 중요한 건 티가 안 납니다. 사장님도 탈모 있으신 분이시거든요.
오.
사장님도요?
예, 예. 그래서 제 마음을 좀 많이 공감을 좀 많이 해주십니다.
예, 저, 저도 사실은 가발입니다.
어, 진짜요?
예?
엄청 자연스러운데? 몰랐어요.
진짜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이야.
와, 아니 정말 가볍게 벗어주셨는데.
네.
가발 맞습니다. <laughs>
아니,
어, 가발이었어요.
이거, 이거 지금
쉽게 쓰고 벗을 수 있나요?
예.
오.
진짜죠?
예.
와, 보고도 안 믿기는데요?
우와. 우와.
손님의 마음이 내 마음, 이심전심입니다.
저는 스물세 살에 군대 제대를 했는데 그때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천천히 오랫동안 빠져가지고 스물아홉쯤 되니까 모자 없이는 외출이 안 되죠. 그때 이제 가발을 처음 썼습니다.
물론 그도 풍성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대 초반부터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고 그 스트레스로 탈모는 더 가속화됐다는데요.
매일매일 머리 생각밖에 안 합니다. 이게 한 방에 빠지면 뭐 포기라도 하죠. 근데 빠지고 멈추고 빠지고 멈추고 그거를 반복하다 보니까 일어나서 잘 때까지 그 생각이 거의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죠. 결국 선택한 건 가발이었는데 한 번만에 너무 만족스러웠고 진짜 새로운 인생을 살았죠, 그때부터.
진열해 놓은 건 전부 다 주인공의 가발. 손님들 앞에서 직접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효과 만점입니다.
어, 스타일이 다양해요.
제가 한번 써볼까요?
다양한 스타일의 가발을 본인 머리에 먼저 해본 다음
오, 한번 써보겠습니다.
손님에게 추천하는데요. 요즘은 펌이 살짝 들어간 스타일이 인기입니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바꿔 쓰기도 하고 목적에 따라서 좀 단정한 자리 갈 때는 저는 이렇게 짧은 머리를 선호하는데 조금 편한 자리 갈 때는 파마 머리도 하고, 그리고 조금 파격적인 가발도 있습니다.
어.
<laughs> 가발인의 로망이죠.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 정말 편한 자리에 갈 때만 쓰는 겁니다, 이거.
오, 또 느낌이 확 다른데요?
야.
이야.
우와.
가발은 자신감이다 라는 신념으로 산 지 올해로 이십 년. 곽민재 씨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잘 지냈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네. 내 머리 새가 나왔다면서.
예, 예, 잘 준비해놨습니다.
예.
잘 나왔습니다.
어, 제가 사십 대 초반에 이게 탈모가 왔기 때문에 갑자기 탈모를 그러니까 맞으니까 뭐 외출도 두렵게 되고.
급격하게 진행된 탈모로 마음고생이 컸다는데요.
제가 오십팔인데 어, 가발을 쓰면 정말 거짓말 아니고 한 사십오 세 안쪽으로 봐요. <laughs> 깜짝 놀랍니다.
청춘을 되돌려준다는 주인공의 가발. 백 퍼센트 진짜 머리카락으로 만든 가발을 손님의 두상과 스타일에 맞춰 다듬는데요. 기존 머리와 자연스러운 연결이 관건인 만큼 섬세한 커트는 필수입니다.
사장님도 알고 보면 탈모인이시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지 스타일링을 해줄 때 정말 자기 머리 예, 만지듯이 정말 한 올 한 올의 정성, 온 정성을 다 쏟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따뜻한 그 마음이 이 가발에 탁 다 녹아 있는 것 같아서.
손재주가 없는 사람도 관리하기 쉽게 스타일을 연출해주는 민재 씨. 현재 나이 오십팔 세에서 얼마나 더 어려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고객의 취향에 꼭 맞춰 스타일을 완성한 결과는 과연?
자, 다 했습니다.
네.
우와. 우와, 우와.
어머나, 멋져라.
감사합니다.
오십팔 세는 어디 멀리 갔나 봐요.
감사합니다.
야.
아, 워낙 동안이신데 스타일까지 바뀌시니까.
정말 세월을 뛰어넘는 변신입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예.
기분 좋게 손님을 보내고 다음 예약 손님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약속 장소가 식당인데요.
아버지, 좋습니다. 아버지 필요하신 거.
뭐인데?
그 테이프하고 샴푸하고.
가게에서 챙겨온 가발 전용 샴푸를 아버지께 드립니다.
아, 좋은 거 좋네. 그래, 고맙다.
네, 잘 쓰세요. 네. 가발 필요한 샴푸하고 부자재가 조금
혹시 아버님께서도?
어.
부족해가지고. 아, 아버지도 <laughs>
아버지도 혹시?
오.
가발입니다.
아.
아.
나한테 가발이.
아, 아버님도 가발이셨구나.
예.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 중에 가발 괜찮습니다. 십 년 정도 젊음을 또 선물한 거니까.
오, 그러니까요.
내가 팔십 대 중반이 가까이 돼가는데 쓰고 나가니까 참, 약 한 칠십 보여 안 보여.
너무 젊어 보이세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저렇게 보여요, 충분히.
아버지께 처음 가발을 해드린 날, 아이처럼 해맑게 좋아하시던 모습이 가슴에 크게 남았다는 주인공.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이루 말할 수 없이 크다는데요.
물려주기 싫은데 이 머리가 빠지면서 저 물이 준다 하니까 내가 기분이 영 안 좋지.
아이고, 탈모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 대학 졸업반 때 면접 보러 갔는데 그 한 군데에서는 이제 저랑 다 같은 나이대들이 면접을 보고 있었어요. 그 학생, 학생, 학생 질문을 하더니 제 차례가 되니까 선생님 이라는 거야.
아이고.
사실 여객선 승무원이 꿈이었다는 주인공. 하지만 탈모로 인해 결국 면접에서 떨어졌고 큰 상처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clears throat> 가슴 안 아픈 부모가 누가 있겠, 있겠습니까? 그런 상처가 있었으면 오늘 처음 듣는 이야기.
이제 오래된 얘기니까 괜찮아요.
또 전화위복이 되셨으니까요.
근데 이력서 보면은 나이하고 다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때 그 굉장히 마음이 상해가지고 거기서 나와서 바로 가발 썼죠. 여기 디피되어 있는 가발 중에 음, 이 가발. 이 가발은 제가 이십이 년 전에 제일 처음 썼을 때 생각해서 그때랑 비슷한 스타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생 첫 가발은 의미가 남달랐는데요.
그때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발 쓰고 참 만족을 했고 그걸 볼 때마다 아, 이 모습이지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그 세월이 지나도 그거는 그냥 뚜렷하게 지금 남아있거든요. 아, 아우 깜짝이야.
<laughs>
한 번씩 놀랍니다.
예, 왜요?
그냥 그 저는 벗은 모습보다 쓴 모습 보는 시간이 더 많다 보니까 제가 벗었을 때 이제 깜짝 놀라죠.
아, 익숙해져 있으니까요.
그 당시에는 이제 귀도 이제 덮을 듯 말 듯 귀까지, 그리고 앞머리 좀 길게.
인생의 위기였던 탈모를 가발로 극복한 그날, 이 길이 내가 가야 할 길임을 직감했답니다.
야.
그날 신세계였죠. 이제 더 이상 머리 고민은 끝. 가발을 쓰면서 너무 많은 걸 얻었거든요. 그 자신감 그게 제일 컸던 것 같고, 가발이 없을 때는 보기 싫어도 그걸 보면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쓰니까 그 숨 많았던 시절로 그대로 돌아가 있고 스타일도 잘 나오고.
본격적으로 기술을 배우기 위해 가발 회사에 들어가 영업직부터 시작했다는 주인공. 하지만 처음엔 부끄러움이 많아 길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들 머리만 그저 하염없이 쳐다봤습니다. 용기 내어 낯선 사람에게 가발을 홍보해도 욕을 먹기 일쑤였답니다.
정말 산전수전 다 겪으셨겠어요.
탈모가 있는 분한테만 주다 보니까 이제 안 좋은 소리도 들은 적 있고 뺨을 맞다시피 <laughs> 한 적도 있고
그러게요. 음.
아이고.
마음고생도 많이
그런 적도 있어요.
뺨을 맞았다고요?
하셨고.
뭐 가격을 한 건 아니고 이렇게 세게 뿌리치면서 잘못 건드려서 그런 거죠. 왜냐하면 저는 가발을 쓰고 있으니까 그 같은 입장이라고 생각 안 했던 거죠.
당시엔 월급도 없었답니다. 손님을 모아 결과를 내야지만 적은 돈이나마 손에 쥘 수 있었다는데요. 남몰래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길이 없었던 주인공. 남과 다른 차별성을 가져야겠다 생각하고 미용 학원으로 향했습니다. 자연스럽게 가발 연출을 위해선 커트 기술이 필수였기 때문이죠. 그 결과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했고 마침내 야심찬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매출은 처참했다는데요. 문의 전화가 한 통도 오질 않았던 거죠.
음. 처음에 홍보가 중요하니까요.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거리로 다시 나왔습니다.
또 거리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제가 그때 초창기 현수막을 두고 인사했던 그 자리예요. 현수막에 저도 가발입니다 쓰고 차량을 보고 이제 현수막 앞에 서서 인사를 석 달 동안 했었습니다.
아, 오해 없게.
유동인구가 많은 출근길 도로변에 저도 가발입니다 라고 써놓은 현수막을 내걸고 그 앞에 섰습니다.
어.
아, 가발입니다.
매일 세 시간씩 간절한 마음으로 인사를 했는데요. 처음엔 가발 문의보단 응원의 메시지를 그렇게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
와, 또 용기 있는 모습에 모두 응원을 해 주셨군요.
가발입니다.
네.
일단 제가 처음에 석 달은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었고 그 정도로 각오가 안 되면 이 일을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래서 약속대로 석 달을 채우고 나니까 이제 그동안 그 문의 전화도 많이 왔었고 찾아주신 분도 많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자신감이 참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길거리 인사로 진심이 통했던 걸까요? 점점 가게를 찾아오는 분들이 늘어났답니다. 어렵게 사로잡은 손님들을 두 번 다시 놓칠 수 없었던 주인공. 남다른 제품 개발에 착수했는데요.
망사 한 겹으로 만든 일반 가발을 넘어 실크를 한 겹 덧댄 두 겹 형태의 가발을 제작한 겁니다.
아, 직접이요?
한 겹 두 겹 차이는 좀 견고하다 안 견고하다 그런 차이도 있지만 두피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내려다 봤을 때 한 겹짜리 가발입니다. 이 바닥이 두피하고 똑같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가마 형성도 조금 불확실하고. 근데 두 겹을 쓰게 되면 살색 실크를 하나 더 포개서 뽑아 올린 가발이거든요. 그러면 바닥이 이렇게 피부하고 똑같이.
진짜 비슷해 보여요. 우와.
모르겠는데요, 진짜?
두피 표현에 공을 들인 건데요. 진짜 정수리를 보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와.
아, 그리고 새치도 일부러 좀 넣으셨나 봐요.
탈모인들의 욕망이라고 해야 됩니까? 그거를 만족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자꾸 이렇게 파고들게 되죠. 이 정도 했으면 됐는데 아 조금 더 조금 더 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품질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삼 초면 탈부착이 가능한 부분 가발과 내 머리인 듯 착 밀착되는 전체 가발, 여성 탈모인을 위한 긴 머리 가발까지. 손님들 입소문 덕분에 전국구 가발 가게로 발돋움했다는군요. 그렇다면 가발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작업이 뭘까요?
두상에 맞게 정확하게 본을 잘 떠야지 그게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비닐을 두피에 최대한 밀착하고 탈모 범위를 그리는 본뜨기. 이게 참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작업이라는데요.
자기의 가발의 장단점을 워낙에 처음부터 잘 알고 계시니까 사람들마다 조금씩 혈액형도 다 틀리듯이 가발 두상도 틀려요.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이제 잘 짚어져 갖고 가모를 잘 만들어 주십니다.
두상 본뜨기를 정확히 해 한 번 본을 뜨면 재방문 없이 전화 주문도 가능할 정도. 손님들의 재방문율이 높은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랍니다.
퇴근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뭐 퇴근은 아니고요. 출장을 갑니다.
디테일한 가발 제작을 위해 한 달에 몇 번씩 출장은 필수라는 주인공. 거래처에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된 거죠. 오랜 세월 손발을 맞춘 공장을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어유, 박사님, 어서 오세요.
좋습니다.
네.
<laughs> 많지는 않는데 마침 시간이 나서 서울도 한번 와보고 사장님 한번 뵙고, 그 세 개는 지금 일단 신규고요.
그냥 한결같은 마음으로 쭉 그 이십 년 동안 박사님도 열심히 하시고.
가발을 잘 만들어야지 내 생각대로 완성이 돼야지 커트도 잘 되고 스타일도 잘 되고 일하기가 편하거든요.
제작이 밀려 있어 완성된 가발을 받으려면 약 한 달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완성품을 보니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동병상련 이심전심으로 가발을 제작하고 꾸며주는 주인공.
손님들이 자연스러운 당당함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자신감 충전 완료! 정말 잘 어울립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가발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도 저처럼 가발을 통해서 많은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탈모를 감추기 위해 썼던 가발로 인생을 역전시킨 민재 씨. 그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